슬빈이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유튜브 학교 바로 시작합니다. 와, 오늘은 첫날로 유튜브 학교에 가는 날 너무 설렌다. 어? 안녕 슬빈아. 어, 너는 그 테이 맞지? 그럼 오랜만이다. 너 나랑 같은 반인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갈래? 그래. 어? 잠시만, 제 1학년 때 같은 반 유진이 아니야? 어? 어디 보자. 헉, 진짜인 것 같은데? 말 걸어봐. <laughs> 야야, 너 유진이 맞니? 어? 아, 너 슬빈이구나. 아, 유진이 맞나 본데. 유진아, 유진아, 너 나랑 같은 반이야? 이제부터 자막 없습니다. 구독자가 100명이 되면 자막 다 해보도록 노력할게요. 어, 잘 모르는데, 어, 나는 중앙, 근데 너도 이 중학교 다니는구나? 어, 그럼 여기 옆에 테이도 있어. 안녕? 너 유진이지? 그치, 아까도 말했잖아. 나는 중학년 2반이야. 어, 나도인데 테이도 그런 것 같은데? 그럼 나도 중학년 2반이야. 야, 그러면 이렇게 된 김에 저기 유명한 선배들도 지나가던데 저기 구경하면서 가자. 그래. 야, 저기 구독자 진짜 10,000명도 넘은 선배 지나간다. 빨리 가자. 그래, 다들 안녕. <laughs> 야, 웃는 것 너무 이뻐. 야, 나 기절할 뻔했어. 나도. 이야, 저기 명품만 사는 우리랑 같은 나이인 것 같은데 진짜 명품만 사는 그런 유튜브에 지나간다. 다들 안녕. 응, 근데 지금은 명품을 안 하고 왔네. 그러게 말이야. 아, 맞다. 우리는 학교에 명품 들고 오면은 혼나잖아. 그러네. 야, 지각하겠다. 빨리 들어가자. 수다 떨다가 이렇게 시간이 많이 간 건 처음이야. 안녕하세요, 선생님. 늦어서 죄송합니다. 어, 그래, 안녕. 내가 이 학교 담임이란다. 아, 내가 모자를 안 쓰고 왔네. 자, 모두들 안녕. 아, 머리가 좀 불편해서 머리 좀 풀어야지. 자, 얘들아, 오늘 너희의 첫 담임을 맡은 유진미 선생님이야. 앞으로 잘 부탁한다. 어, 뭐, 이름은 나쁘지 않는 것 같네. 응? 어? 야야, 쟤 뭔가 잘난 척쟁이인 듯? 야, 쟤 설마.
유튜브에선 착한 척 아니야? 왜 학교에서는 완전 스타일 다르게 말함? 오, 듣고 보니 그런 듯. 인정. 자자, 모두들 핸드폰 바로 키세요. 헐, 대박. 학교에서 핸드폰 키는 건 처음이야. 여기는 유튜브 학교여서 그런가? 자, 모두들 오늘은 편집하는 방법과 그리고 영상을 찍는 방법 알려줄 거야. 질문 있는 사람. 야, 나는 이거 모르는데 넌 이거 알아? 야, 나도 이거 몰라. 나도 모르는데 우리 선생님한테 다 같이 여쭈어보자. 그래, 선생님 여기 질문 있는데요. 그래, 슬빈이. 여기 보면은 이거 이거 이렇게 있는데요. 자, 얘들아, 오늘은 수업 끝. 야, 나이스. 쉬는 시간. 야, 우리 저 명품백만 하고 다니는 저희한테 한번 이름 물어보고 한번 친하게 지내보자. 뭐, 나쁘진 않을 듯. 야야, 저기 너 이름이 뭐니? 흑, 이놈의 인기란. 나? 나는 바로 나. 남자 이름과는 좀 비슷하긴 하지만 이도윤. 아, 도윤이구나. 야야, 근데 너 왜 명품 안 메고 와? 아, 학교에 오면은 친구들이 다 매달릴까봐. 잘난 척 진짜 오지네. 야야, 왜 이렇게 복도가 시끄럽냐? 야, 저기 구독자 어마무시한 선배들 다 지나가는 것 같은데? 빨리 가보자. 그래, 다들 안녕. 야, 진짜 선배님 팬이에요. 헐, 구독자가 100만 명도 넘는 선배님! <laughs> 그래, 선배님, 그렇게 구독자 많이 모으는 꿀팁이 뭐예요? 어, 얘들아, 종 쳤다. 빨리 들어가자. 힝, 아쉽다. 야, 우리 빨리 급식 먹고 가자. 오늘 4교시야. 그래, 4교시네. 선배님 많이 보고 싶었는데. 암튼 가자. 어, 저기 왜 이렇게 애들이 많이 몰려있지? 야, 저기 봐봐. 다른 학교 엄청나게 유명한 선배야. 얘들아, 안녕. 야, 지금 나보고 인사했어. 야, 야, 이럴 때 아니야. 빨리 급식 먹으러 가자. 힝, 나한테도 인사해줘야 하는데. 알겠어, 가자. 어우, 배야. 화장실 빨리 가야겠다. 어우, 어우. 야, 뭔 밥 먹지도 않았는데 뭔 화장실이야. 뭐, 화장실 급할 수도 있지. 그래, 나 지금 배가 너무 급해, 급동이. 찌찌, 못 말려. 야, 쟤 지금 엄청나게 큰 거 노는 것 같으니까 우리 먼저 급식 먹고 가자. 그래, 빨리 급식 먹으러 가자.
어, 여기는 또 왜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야? 누구 있나? 하하, 안녕. 어, 뭐야. 엄청나게 유명한 선배인 줄 알았는데 저 명품은 잘난 척쟁이. 씨. 야, 나왔어. 나 지금 화장실 갔다 왔거든. 어, 또 잘난 척쟁이네. 야, 밥 다 먹었지? 야, 나 아직 밥 안 먹었어. 그럼 코노 갈래? 그래, 우리도 아직 밥 안 먹었는데 빨리 코노 가자. 오, 주 잠바 입고 오길 잘했다. 야, 우리 뭐 먹을래? 야, 나도 잠바 입었거든? 나는 이 도넛 먹을래. 그래라. 그럼 넌? 오, 난 이 빵 먹을래. 그래, 내가 사줄게. 입으로 이어집니다.